이번 시간에는 Extrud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3D 모델링을 할 때 가장 기본되는 tool 중에 하나인 Extrude입니다. Edit Mode 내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를 눌러주시면 왼쪽에 toolbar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길게 또 눌러주겠습니다. Extrude Region이라고 되어 있는 이 친구를 클릭해 주신다면 기본적인 Extrude 가능하겠습니다. Face를 3번을 눌러서 선택을 해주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Face 상태에서 Extrude를 하는 것이 가장 기초적입니다. 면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플러스 창이 나오는데 이제 면을 뽑아 보겠습니다. 플러스를 잡고 쭉 밀어 주시면 면이 뽑히는 형태입니다. 위쪽에 면도 한번 위에 잡고 플러스를 눌러 주시어 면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Extrude tool 같은 거를 많이 활용을 해 봐야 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모델링을 할 때 면을 뽑아야 되는지 아니면은 Select Box로 선택을 해서 면을 이동을 시켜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차이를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계셔야 됩니다. 아까 전에 왼쪽에는 Extrude로 면을 뽑은 상태고 오른쪽에는 면을 그냥 이동을 해준 상태입니다. 두 개의 차이 있겠죠? 그래서 다른 면들도 한번 Extrude Region 한번 더 뽑아 보겠습니다. Extrude를 하실 때 되게 많이 실수처럼 하시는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면이 겹쳐지게끔 작업을 많이 하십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왼쪽처럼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텅텅 비어 있어야 되지, 오른쪽처럼 안쪽에 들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면이 밀린다면은 면이 살짝 겹쳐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loop cut, 면을 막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겹치지 않도록 초반에는 유의를 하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object를 지워 보겠습니다. Edit Mode에서 전체 선택으로 Face를 지우면은 outliner에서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Control Z로 Object에서 정확하게 지워주겠습니다. Object Mode 탭 눌러서 나와서 이 object를 X로 지우겠습니다. Shift A를 눌러서 mesh에서 cube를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Edit Mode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Extrude Region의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면을 선택해 주시고 E 눌러주시면은 Extrude 가능하고 스케일도 가능하겠습니다. Control Z로 뒤로 돌려서 면을 뽑기 전으로 와주겠습니다. 굴뚝처럼 만드는 방법입니다. Extrude를 해주시고 ESC를 누르면은 그 자리에 그대로 Extrude 하나 뽑혀 있는 상태입니다. Extrude를 하나 뽑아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선택 상태는 유지가 되어 있는데 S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쪼을 수가 있겠습니다. 굴뚝처럼 내려주기 위해서 그냥 G키로 내리는 거 아닙니다. E키 눌러주시고 다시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은 완료되겠습니다. Extrude를 처음 하실 때 많이 하는 실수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굴뚝처럼 안쪽으로 뽑기 위해서 Extrude를 그 자리에 하고 나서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으면 면이 그 자리에 겹쳐져 있는 상태이겠죠? Extrude 다시 E 눌러주시고 ESC 눌러주시면은 그 자리에 겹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살짝 여기 라인이 조금 더 bold한 거를 나중에 되시면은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요 면을 선택을 해주시고 G키를 한번 눌러보면은 이렇게 extrude가 되어 있어서 그 자리에 남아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작업들을 나중에는 컨트롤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구멍을 닫는 fill까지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면들을 선택을 했습니다. X로 마찬가지로 Delete Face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엣지들을 전체적으로 다 선택을 해서 F를 눌러주시면은 fill로 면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extrude를 했을 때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에 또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큐브 형태입니다. Extrude Region을 꾹 눌러 보겠습니다. Extrude Individual은 각각의 면을 기준으로 다른 normal 방향 바깥쪽으로 뽑아질 수 있습니다. 각각의 면의 방향에 따라서 따로따로 extrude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면과 요 면 그리고 요 면 세 개를 선택해서 extrude를 뽑아주시면은 각각의 면의 normal 방향에 따라서 extrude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extrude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의 normal 방향에 따라서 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normal 방향이라 함은 이 Extrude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 면을 선택했을 때 요 노란 색깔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후에 normal에 대해서도 더 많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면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라고만 생각을 처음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선택 A를 눌러서 Extrude Individual을 쭉 뽑아주시면은 이런 형태도 제작 가능하겠습니다. 또 한번 Extrude 전체 선택해서 Extrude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또 재밌는 것도 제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Extrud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